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백육십오 일 언제나 새로운 뉴스, 콘티비 포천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소리여울 기타 동아리는 지난 팔월 이십일 포천시 신북면 기지리 남사랑의 집을 방문해 관계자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 찾아가는 문화활동의 일환으로 칠공팔공 아름다운 음악여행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경기도 포천시가 주최하고 포천시의회, 포천예총이 후원하는 이번 행사에는 기타 동아리인 소리여울의 메인 공연을 비롯해 걸스 에어로빅 공연, 가스펠 매지션 김용덕의 마술쇼 등이 펼쳐졌습니다. 또한 손병락 포천시 문화예술봉사단 회원이 음향을 관리했고 동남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봉사활동을 나와 공연을 돕기도 했습니다. 이번 공연은 걸스 에어로빅 팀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소리여울의 연가 플러스 눈이 큰 아이, 아리랑 목동, 사랑이여, 너는 내 운명, 솔개 순으로 일부 공연을 진행했습니다. 김용덕 마술사의 쇼로 제이 부 공연이 이어졌고 소리여울은 꽃반지 끼고 해변으로 가요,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 사랑밖에 난 몰라, 개똥벌레, 일어나 순으로 연주를 선보였습니다. 공연 막바지에는 함께하는 댄스 공연 방식으로 진행돼 이날 모인 어르신들과 남사랑 가족들에게 모처럼 문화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날 공연에 참여한 소리여울 회원은 직장을 다니면서 취미 생활로 배우고 익힌 문화예술활동을 문화 소외지역 등 불우한 이웃을 위해 봉사할 수 있다는 데 무한한 자부심을 느낀다며 무더운 날씨에도 함께 참여 봉사활동을 펼쳐준 모든 분들께 고맙다고 전했습니다.
소리여울 기타 동아리는 가정주부로 구성된 기타 동아리입니다. 다 직장을 다니는 여성분들이시고요. 자기 개인 일을 하면서도 에, 기타를 가지고 취미생활을 하면서 가지고서 봉사를 하는 단체입니다. 그동안 많은 데서 공연을 많이 했는데 오늘같이 이렇게 뜻깊은 날은 저희도 가슴 뿌듯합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바른 뉴스, 콘티비 포천방송 아나운서 강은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